안녕하세요. 1프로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볼 코인 폴카닷코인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자, 폴카닷코인 어마어마한 상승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요. 무려 16% 초급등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자연스럽게 될 수밖에 없다는 거 요때부터 한번 말씀 다 드린 적이 있는데요. 추세를 제대로 타고 가고 있죠. 지금 30선 쌍바닥 잡아주고 올라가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자, 여기에 대해서 먼저 월봉 차트, 그리고 주봉 차트, 일봉 차트 보시면서 한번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갈게요. 자, 월봉 차트입니다. 월봉 차트 보면 어떻죠? 자, 초반에 상승 살짝 해주더니 비트코인 대불장 때 맞춰가지고 한 번 상승, 그리고 다시 한 번, 두 번 상승, 그 밑으로 쭉 빠지는 모습, 전형적인 쌍봉 찍고 빠지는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 정도로 세력이 한 번 해먹은 다음부터 이 물량대를 다시 한번 헤쳐먹으려는 그런 강력하게 욕심이 그득그득한 세력이다라고 하는 거죠. 이 욕심이 그득그득한 세력이 이 밑바닥에서 쭉 빠졌다고 이 대불장을 절대 그냥 지나갈 수 있다 없다? 없다. 무조건 해먹어야죠. 이번 1월 달에 지금 SEC가 지금 블랙록으로부터 지금 현금 수정신고서도 전부 다 받았어요. SEC는 현금을 많이 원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1월 달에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은 예정되어 있다. 뿐만 아니라 좀 4월 달에 또 반감기가 다가오잖아요. 반감기 이후부터 폭등한 사실은 이미 과거 차트가 전부 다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과거 차트가 의미가 없다고 하는 것들은 보통 그 상황들이 많이 격변하기 때문인데, 자, 비트코인 반감기에 따른 것은 수요 공급에 따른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수요 공급에 의해서 공급이 줄면 수요가 올라가는 것 사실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가치는 더욱더 높아질 수밖에 없는 건데요. 더군다나 지금 기관들이 서로 입 벌리고 사겠다고 난리인 추세인데 여기서 비트코인에 대한 공급마저 줄어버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더욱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 자, 그럼 비트코인이 또 올라간다? 우리 알트코인 어떻게 되죠? 미친 듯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지금 저점부터 지금 잡아야 됩니다. 지금. 나중에 이 고점에 들어가가지고 이때부터 지금이라도 타야 될까요? 하지 마시고 누가 봐도 밑바닥에 있을 때 잡아놔야 우리가 나중에 큰 수익 걷어가실 수 있다는 거죠. 지금도 사실은 11월 달부터 미리 들어오신 분들, 제가 말씀드린 가격대 들어오신 분들은 다 110% 수익 너무나 잘 드시고 계세요. 제가 그런 것들 계속 말씀드리고 옆에 지금 누적 수익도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가스코인도 그렇고 룸네트워크도 그렇고 최근 니어 프로토콜도 마찬가지 전부 다 미친듯이 폭등하고 있으니까 제가 무턱대고 오른다고 말씀드립니까? 아니잖아요. 근거 전부 다 말씀드리니까 그런 추세, 거래량, 근거들 여러분께서 직접 공부하시되 참고하시면서 같이 들어보시라는 거죠. 아셨죠? 자, 월봉 차트 지금 너무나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좀 자세하게 보신다면 지금 월봉상 30선도 지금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기 뚫어주기만 한다면 이제 위쪽에는 이평선 저항대는 거의 없다고 보셔도 돼요. 물론 장기 이평선들이 있긴 하지만 그런 이평선의 저항보다는 매물대에 의한 저항이 좀 더 크다고 보여집니다. 자, 바로 주봉 차트 한번 보실게요. 자, 주봉 차트 보시면 좀 더 확연히 보실 수가 있죠. 어떻습니까? 최근에 이렇게 하락 추세 계속되고 있었지만 바닥 바닥 잡아주고 다시 한번 올라와주고 지지받아주는 모습. 자, 주봉상 30선 안착해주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주봉상 7일선. 자, 일주일이 7개 있다. 어떻게 됩니까?
두 달 정도 보시면 되겠죠. 그죠? 두 달 정도의 추세를 단 한 번도 거르지 않고 쭉 깨고 있다. 즉 이때 샀으면은 추세 한 번도 깨지 않고 가만히 가지고만 있으면 수익 그냥 거저 나왔다. 100% 수익은 우습게 가져갔다라는 거죠. 하지만 요 저점을 잡기는 굉장히 힘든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요때 라인 다 말씀 다 드려놨어요. 왜? 거래량이 터져야 그게 그때부터 이 세력이 바닥을 잡아주는 의지가 보여주기 때문에 거래량 터진 요 봉 보세요. 이 시가선을 깹니까 안 깹니까? 절대 안 깨죠. 더군다나 이동평균선 지지까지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할 수밖에 없다. 세력도 이걸 노리고 탄탄하게 바닥 다지면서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이후에 기준봉 세워주고 눌려준 다음 N자 파동 큰 돌파 이후부터 다시 살짝 눌려주면서 올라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죠? 이렇게 폴카닷 계속해서 잘 나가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일봉 차트도 한번 분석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폴카닷뿐만이 아니라 다른 여러분께서 보유하고 있는 코인들도 전부 다 상담 다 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본인의 코인명, 매수가, 자료집, 대응 방안 말씀하시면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후원 없이 100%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고, 제가 또 저희 영상 같은 경우는 단순히 차트 분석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교육 영상도 같이 포함해서 드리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과거 영상들도 여러분들 교육 차원에서 많이들 올리는데 그런 거 보다 보면 현재 날짜에 따른 해당 코인 분석도 굉장히 궁금하시죠? 현재 제가 분석드리는 모든 코인들 전부 다 실시간으로 즉각적으로 대응 방안 전부 다 마련해놓고 있으니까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010-2703-1271로 연락 주시면 돼요. 대응 분석만 잘해도 절반 이상은 먹고 갑니다. 특히나 추세 매매에 좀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너무, 너무 빨리 팔아버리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제가 그런 부분들까지 전부 다 말씀 다 드리니까 제가 코로나 불장 때 3개월 동안만 미친 듯이 할 겁니다. 그 이후부터는 저도 힘들어요. 유튜브 일이 생각보다 만만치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3개월 동안 미친 듯이 할 때 여러분들 잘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자, 바로 일봉 차트 보실게요. 일봉 차트 보시면 어떻습니까? 너무나 아름답다는 표현이 먼저 나오시죠? 자, 골든 크로스 30일 쫙 나온 다음부터 살짝 지지받아주고 저점 깨지 않으면서 상승 돌파해준 다음부터 요 초록색 선을 지금 돌파해줬다 이 말입니다. 이 초록색 선 무엇입니까? 360선이다. 1년선 아니겠습니까? 1년선이라 하면 어떤 거죠? 기본적으로 1년 동안에 모든 캔들의 종가값의 평균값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저항값이 크겠어요. 그죠? 그런데 요걸 살짝 뚫었다. 하지만 바로 올라간다, 못 올라간다? 절대 못 올라가죠. 그럼 다시 한번 쭉 눌린 다음부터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자, 여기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말씀드려 볼게요. 자, 그에 앞서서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우의 수를 쌓아나가면 나중엔 주식코인 시장에서 자, ATM기처럼 돈을 뽑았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 매매의 정답은 없지만 왕도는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다 잃게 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심법만 가미된다고 하면 돈을 안 벌래 안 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러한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회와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핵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PDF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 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4개로 소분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가지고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 나눠놔가지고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총 4개의 PDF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 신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 때 썼던 PDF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니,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에 꼭 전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밑으로 1년선 밑으로 쭉 빠졌습니다. 하지만 30선을 깬다 안 깬다? 절대로 안 깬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위쪽으로 살짝 올려주고 저점을 올려주는 형태. 지금 바로 이 패턴을 무조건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상승해주고 하락한 다음에 다시 한번 살짝 반등 주는데 아직 추세 깨지 않은 상태에서 저점 올라가주는 요 행동, 요 패턴, 요 그림 무조건 기억해두세요. 무조건 기억해두시면 나중에 돈 버시는데 크게 돈 많이 될 테니까요. 그리고 나서 전고점을 뚫어주는데 스멀스멀 올라가더니 4일선 타고 쭉 올라갑니다. 그 다음부터는 7일선조차 닿지 않아요. 그리고 다시 한번 살짝 눌려주는 테스트나 이 긴 꼬리, 이 종가선이 어떻습니까? 빨간 선을 깹니까 안 깹니까? 아직 안 깬다. 추세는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거죠. 그러다가 최근에 비트코인 조정장 왔을 때 다시 한번 밑으로 쭉 조정받고 있는 모습인데, 자, 요때 한번 7일선을 타고 가신 분들, 여기서 타셨던 분들은 한번 정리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하지만 나는 30선을 보고 갈 거야, 7일선을 볼 게 아니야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절반 정도 매도하시고 다시 한번 여기서 좀 지켜보시는 것도 제가 말씀 다 드렸고, 아니면 지금 추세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비트코인 눌림 조금 지난 다음부터 다시 한번 미친 듯한 폭등 나올 수 있으니까 계속해서 지켜보시라 라고 다 말씀 다 드려놨습니다. 그래서 결국 11,000원까지 올라가고 있다라는 건데 지금 현재 추세 계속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러한 폴카닷 제 손바닥 안에 있다는 거죠. 이러한 폴카닷의 기본적인 세력의 평균가, 추가적인 매수가도 다 말씀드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날아갈지 제가 싹 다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단가, 그리고 기간, 매수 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 돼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100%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500명 코인방 지금 마련해 놨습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뉴스 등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실시간으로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전에는 공개방으로 2,000명, 3,000명 운영해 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도 너무 많이 들어오고 제 구독자분들이 오히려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보이시는 채널 관리 쪽에 초대 링크 보이시죠? 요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24시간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노력하는 만큼 꼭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이 거의 확실시되어가는 가운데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알트코인들도 어마어마하게 매수세가 몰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왔던 알트코인들이 이제 기지개를 켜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알트코인들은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로 짧은 시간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기에 시드 불리기의 효자로 불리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있어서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을 고르는 선구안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10% 이상, 20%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박스권 전고점 뚫어가는 요 타이밍 때 요날 말씀드렸고 결국은 어마어마한 급등 일어났었죠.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따라오셔가지고 적잖게 수익 내고 계시는데요. 얼마 전에 큰 시세를 줬던 룸 네트워크 적게는 이렇게 8%, 4% 수익을 가져가시지만 많게는 20% 이상 2, 3일 안에 30%, 40% 수익 다 가져가고 계시거든요. 단 하나의 거짓 없이 구독자 여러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이밍에 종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스코인 같은 경우도 적은 금액이라도 50만 원이라도 이렇게 10배, 500만 원까지 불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너무 이런 것에 꽂히기보다는 적은 돈이라도 이렇게 7%, 8% 조금씩 모으다 보면 어느새 크게 불려져 있는 내 돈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하루에 20%씩만 꾸준히 누적해서 수익 쌓아나가시는 연습, 구독자 이벤트 때 꼭 해보시라는 거죠. 사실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야 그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크게 먹을 수 있는 건데요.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을 무작정 가격대 상관없이 오르니까 사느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긴 꼬리들 달아주면서 개미털기 심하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정말 매수하는 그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매일매일 종목들이 나오지 않았었어요, 사실. 하지만 지금 ETF의 승인 예정으로 매일같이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종목은 단타 종목이 나오니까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릴 수 있는 거고요. 100% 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소액으로 연습하시고 조금씩 시드 불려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급등! 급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오늘부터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그 타이밍에 알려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위 상담번호 010-2703-1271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코인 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10회에서 20%씩 꾸준히 수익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지시고 그 기분 좋아진 상태 그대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아셨죠? 항상 좋은 종목 추천드릴 수 있도록 24시간 불철주야 분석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1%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